또 망쳤어.
두눈가 같이 하면 괜찮은 거예요.
그지?
아, 파도치면 파도치면 굴러다니잖아. 이쪽에 있는 사람 이리 굴러가고 이리 굴러가는데.
아, 아까 밥 먹을 때 아직도 돼요. 아, 또 따라가잖아. 지하에 있으면 괜찮아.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자세 잡았다가 이렇게 다가 후딱 가갖고 새우 한 마리 속에다 쭉 잡고 푹 껴갖고
아, 여기 저도 있어요.
아니 근데 새우를 왜 이렇게 큰 걸 써?
아우 멀리
네?
새우 아깝더라.
멀리 해갖고 좀 천천히 먹으려고.
이만하더만.
생미티 생미티 산대.
아우
생미티.
어 파도가
나는 새우는
그 왜 저거 약 그거 안 먹었냐 그러잖아. 그거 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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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은 거 그거
약 먹어야지 원래. 안 먹었어? 아니 내가 준 거 있었잖아.
먹었죠?
내가 나 지난번에 나도 약 안 조제하는 거 안 먹고 내가 사온 거 그거 먹었어.
근데 왜 오늘 왜 그래?
나는 나는 큰 거 지난번에는 아꼈어
오늘 왜 그러지?
나 그거 아까 그거 먹고 괜찮던데?
그랬어.
맨 처음에 탔을 때는 점점 점점 이상해져 이제. 아우 그랬더니
얼굴이 하얘져. 네, 아우.
오징어 오징어 끼면은 장어까지
그래 잠자는 거는 잠자면은 근데 제일 좋아.
형부 오늘 내가
장어도 잡고.
내가 형부 저거 탔어. 오늘 배 타갖고 이거 찍었어요 직접. 그리고 토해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다시는 안 타.
먹었지.
일본 약이요.
네, 그거 그거 먹었어요.
에휴, 타지도 않았으면서.
그게 최고 좋아.
그거 먹었는데 아우.
아니 그때 왜 먼저 개코항 가서 먹은 거 그거 그 단맛이 안 나지 왜? 희한하네.
뭔 단맛이?
그래서 나 뽀뽀가 안 써서 이게 그만을 다해요.
고기에 회에서 그 단맛이 안 나.
이번 주에는 와갖고 실시간 할 때, 결혼식 실시간 할 때 삼각대 들고 와야 되겠어. 너무 흔들려서 삼각대를 쓰려고 그러는 건데.
동해 우럭하고 서해 우럭 맛이 진짜
동해 우럭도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어디? 동해 우럭하고 서해 우럭 맛이 틀린데.
그럼
그때 그게 동, 동해 우럭인가 보지?
응, 그렇겠죠 뭐 양식 거기 저거 거기 자연산이라고 했다 그지.
아니면 그때가 딱 제철이었던가. 딱 제일 맛있었을 때.
먹어, 지금이. 아, 난 천천히 먹어도 돼요.
아니요, 고기.
응.
이거밖에 없어. 빨리 와, 고기 먹어.
아, 괜찮아. 안 먹어도 돼, 지금. 나 지금 이 없는 거 자꾸만 강요시키지 마. 양쪽 엄니 다 없어.
한다 왔던데 거기?
그 피 나와, 잘못 먹으면.
아유
아우 사람 자버려.
내가 터지는 바람에요. 새우가 저쪽에 있어서 나 맨날 다 가져갈 때 힘들었거든요. 다 이쪽으로 오니까 편하더만.
바로 물려서 거의 누가 잡았어 이거는 이렇게?
다리 옆에서 이게.
배가 조그마한 게 더 흔들리는 거야.
누가 현이면
네, 작아가지고.
근데 이쪽에서 저쪽으로는 안 가더라고.
이게 나는 영진 언니가 해준다 그랬는데 갑자기
큰 배 같은 게 안 흔들리는데.
우편 거기에 김장했다고.
이게 다 너무 신기해. 배가 이러는 게 여기 여기 갔다 저리 갔다가 떨어진다 이게.
우와, 어떻게 해준다고 현임 어머니한테 전화했더래.
어.
음, 그래갖고 현임 어머니가 여기 가다가 그래서 현정 얼마나
그래도 다 타면 들어왔고. 그런 것도 한 배에 일억 해, 일억?
일억 팔천
걸려?
일억 팔 중고 완전히 중고잖아.
줬대잖아.
근데 응.
중고 일억 팔천이면 있다고? 배가 비싸.
삼, 사십 분.
여주에서?
응.
어, 한 삼십 분, 사십 분.
이게 가격이 안 떨어지는 거야.
많이 걸리면 사십 분.
완전히 오래된 놈이야 저거.
횡성에서 원주까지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일억 팔천 이 요즘에 하나 새 거 살려면 사억 정도 줘야지.
문막 나오는데.
사억.
아니 근데 배가 그렇게 비싼 거야?
안 떨어져 가격이.
그래서 먹었을 거 아니야.
이게 뭐 개인 택시처럼
아니, 여기 많이 있어, 이게.
진짜? 안 떨어져 배?
이 바다에 무조건 만들어서 넣는 게 아니고 이게
안 된대.
응, 아줌마 언니
적정
요즘에
맛있죠?
숫자가 있어가지고 거의 그 안에만 있는 거야.
코로나 때문에 음식을 못 먹게 하잖아. 아예?
그러니까
진짜?
음, 이거 순두부.
하나가 없어지면 하나 만들어서 놓고 그래가지고 비싸.
뭐 순두순두 가자?
가시 아니야?
이게 가격이 안
아니,
어디 있는 거?
떨어지는 거야.
저 겨드라, 겨드랑이 같지.
그냥 계속 갖다
아니, 나는
겨드랑이,
넣는 게 아니고.
겨드랑이 쪽은 좀 좀.
우럭하고 광어.
뭘 안 해.
그래서 배값이 비싸다.